안녕하십니까. 저는 CJK 얼라이언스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상욱입니다. 수처리 전문 온라인 사이트인 아로플랜트의 센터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. 반갑습니다. Water Talk은 그 수처리 및 물 분야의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시각화된 콘텐츠, 즉 동영상을 의미하죠. 그런 동영상을 만들어서 소통하고 공유하고 소통하기 위한 창구가 되겠습니다. 주로 만들게 될 영상은 크게 세 가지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그 수처리 또는 물 분야에 관련된 다양한 부품들이 있습니다. 이런 어떤 부품들을 소개하고 그 부품들의 작동 원리, 제품의 모습, 다양한 그런 것들을 콘텐츠화해서 만들 예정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수처리에 여러분들께서 부품으로 다양한 시스템이나 설비를 만들고 있습니다. 실제 설치된 현장을 찾아간다든지 또는 제작되고 있는 과정을 저희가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제공을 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데요. 저희가 그 수처리의 원리라든지 핵심 기술을 저희 그 국내 유명한 엔지니어나 그런 강사님들을 찾아뵙고 그분들로부터 그러한 기술이나 원리에 대해서 교육을 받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영상으로 제작해서 공급할 예정입니다. 많은 기대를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Water Talk의 비전은 제 생각으로는 수처리나 물의 대백과사전, Water Talk을 통하면 수처리나 물에 관련된 정보를 누구나 쉽게 얻을 수 있는, 그래서 우리 그 시청자로부터 사랑받는 그런 미디어로 자리 잡기를 원합니다.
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반도체라든지 제약 바이오에 사실 이 수처리나 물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이 반도체가 앞서 있듯이 대한민국의 우수한 수처리나 물 관련된 부품, 이런 다양한 시스템들을 저희가 공유하고 또 활용을 해서 궁극적으로는 전 세계에 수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면은 가장 좋은 비전이 아닐까, 그런 꿈을 갖고 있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을 기대하겠습니다. Water Talk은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으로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광고를 통한 후원도 가능하오니 앞으로 많은 광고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